강릉시에 입주 예정인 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45평의 분양권이 지난 부동산 상승장에 무려 9억 2,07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단지 이름은 강릉 롯데캐슬 시그니처. 강릉에서 선호도가 높은 교동에 위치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KTX 강릉역과 버스터미널 그리고 동해대로가 가까이 있어 교통이 우수한 편이며 상권 역시 잘 발달해 있습니다. 24년 11월에 입주 예정인 이 아파트 45평의 과거 최고가는 9억 2,070만 원, 그리고 최근에 6억 7,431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2억 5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이곳뿐만 아니라 원주시 그리고 강릉시의 다른 아파트들 역시 하락 거래가 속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서울 아파트 가격이 연일 상승하고 있다고 언론이나 뉴스에서 보도하고 있지만 이 두 지역의 상황은 어떨까요? 오늘은 강원도를 대표하는 도시인 강릉과 원주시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단지 7곳을 찾아봤습니다. 아파트 선정 기준은 300세대 이상, 직거래 제외, 그리고 가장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 내역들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후반에는 눈여겨볼 만한 아파트 급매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주, 그리고 강릉시 아파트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원주시입니다. 원주시는 강원도 최대 도시로 서쪽으로 경기도 여주, 남쪽으로는 충청북도 충주와 인접해 있습니다. 원주기업도시, 원주혁신도시가 있으며 수도권과 인접해 있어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24년 기준 인구수는 36만 명이 넘습니다. 그럼 원주시 아파트 하락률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원주시 하락률 7위는 무실동에 있는 무실 이편한 세상입니다. 2009년식 592세대, 최고 20층. 주변 환경으로 단지 바로 건너에 초등학교가 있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공원들과 봉화산이 가까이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그럼 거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대형 평수 아파트로 55평의 전고점은 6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5억 2,300에 거래되면서 23.1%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이 5억 3천부터 있으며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 매물수 추이를 보면 작년에 비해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실 이편한 세상이 원주시 아파트 하락률 7위였습니다. 다음은 강릉시입니다. 강릉은 원주와 춘천과 함께 강원도의 3대 도시 중의 하나입니다. 지리적으로 동해안에 접해 있으며 북쪽으로 양양, 서쪽으론 평창, 남으론 동해시와 접해 있습니다. 강릉은 1970년대에 인구수 정점을 찍고 2010년대까지 꾸준히 감소하였습니다. 그러다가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와 함께 유천지구, 회산지구 개발, 강릉역 리모델링 및 역세권 재개발로 인구가 조금 증가하는 듯 했으나 2020년대에 들어오면서 다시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럼 강릉시 아파트 하락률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강릉 아파트 하락률 7위는 유청동에 위치한 강릉 유천 유승 한내들 더퍼스트입니다. 2021년에 입주한 신축 아파트로 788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39층입니다. 유천지구에 위치한 아파트로 단지 건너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또한 공원도 바로 옆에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유승 한내들 더퍼스트 32평의 거래 현황을 보면 과거 최고가는 7억 1,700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5억 1,300에 거래되면서 28.5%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호가 매물이 5억 3천부터 있으며 전세는 4억 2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매물수 역시 작년부터 상승하다 소폭 하락하였습니다. 강릉 유천 유승 한내들 더퍼스트가 강릉시 아파트 하락률 7위였습니다. 앞으로 나올 아파트 단지들은 하락률이 점점 올라갑니다. 다음 원주 아파트 하락률 6위는 무실동에 위치한 더샵 원주 센트럴파크 1단지입니다. 2021년에 입주한 신축 아파트로 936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28층입니다. 입지의 경우 주변에 공원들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치악초이며 상권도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더샵 원주 센트럴파크 1단지는 24평이 주력 평형으로 과거 최고가는 4억 1285만 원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3억 1천에 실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중층 매물이 3억 3천에 올라와 있으며 전세는 2억 4천부터 있습니다. 매물량 추이를 보면 작년에 비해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샵 원주 센트럴파크 1단지가 하락률 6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시 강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강릉시 하락률 6위는 송정동에 위치한 강릉 송정 신원아침도시입니다. 2020년식 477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18층입니다. 입지의 경우 단지 바로 옆으로 남대천이 있으며 송정해변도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동명초입니다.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서고 있어서 앞으로 더 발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주변의 상권과 편의시설이 부족한 편입니다. 이 아파트 33평의 전고점은 5억 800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3억 6천에 거래되면서 29.1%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가장 저렴한 매물은 3억 8천만 원입니다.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 매물수는 변동폭이 있지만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강릉 송정 신원 아침도시가 강릉시 하락률 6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계속해서 5위입니다. 원주시 아파트 하락률 5위는 명륜동에 위치한 원주 더샵 센트럴파크 3단지입니다. 2022년에 입주하였으며 세대수 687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28층입니다. 앞서 소개한 원주 더샵 센트럴파크 1단지보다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앙공원이 바로 옆에 있으며 초등학교도 가까이 있습니다. 그럼 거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주 더샵 센트럴파크 3단지 24평의 전고점은 3억 9,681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2억 9천에 실거래되면서 26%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호가 매물이 2억 9천부터 있으며 전세는 2억 5천부터 있습니다. 매물수는 작년부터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원주 더샵 센트럴파크 3단지가 원주시 하락률 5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강릉시 하락률 5위는 유천동에 있는 LH 선수촌 8단지입니다. 2018년식 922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25층입니다. 앞서 소개한 유승 한내들 더퍼스트 바로 옆에 위치한 아파트로 입지 역시 동일합니다. LH 선수촌 8단지 34평의 거래 현황을 보면 전고점은 6억 4,500입니다. 그리고 최근 4억 5천에 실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2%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고층 매물이 4억 8천에 올라와 있으며 전세는 3억 3천부터 있습니다. 매물수는 변동폭은 있지만 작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강릉시 하락률 5위는 LH 선수촌 8단지가 차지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원주시 하락률 4위는 반곡동에 위치한 힐데스하임 5단지입니다.
2015년식 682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20층입니다. 원주 혁신도시에 위치한 아파트로 단지 바로 옆에 수변공원이 있는 공세권 아파트입니다. 주변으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으며 도서관과 초등학교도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힐데스하임 5단지는 34평 단일형으로 과거 최고가는 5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3억 7,750에 거래되면서 31.4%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이 3억 7천부터 있으며 전세는 3억부터 있습니다. 매물수를 보면 작년부터 조금씩 상승하다가 다시 줄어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힐데스하임 5단지가 원주시 아파트 하락률 4위였습니다. 다시 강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강릉시 하락률 4위는 입암동에 있는 강릉 더샵입니다. 2014년식 820세대, 최고 13층. 입지의 경우 주변에 상권이나 편의시설이 부족한 편이며 초등학교도 거리가 좀 있는 부분이 아쉽습니다. 이 아파트 33평의 과거 최고가는 4억 4,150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3억 700에 거래되면서 30.5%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고층 매물이 3억 1,500에 나와 있으며 전세는 2억 7천부터 있습니다. 매물수 추이를 보면 작년부터 조금씩 상승하다가 다시 하락하였습니다. 강릉 더샵이 강릉시 하락률 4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어서 3위입니다. 원주 하락률 3위는 지정면 가곡리에 있는 원주기업도시 라온 프라이빗입니다. 2018년에 입주하였으며 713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30층입니다. 원주기업도시에 위치한 아파트로 단지 건너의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변으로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섬강초입니다. 그럼 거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주기업도시 라온 프라이빗 34평의 전고점은 4억 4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3억에 거래되면서 31.8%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고층 매물이 3억 2,500에 올라와 있으며 전세는 많지 않지만 2억 2천에 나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작년부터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원주기업도시 라온 프라이빗이 원주시 하락률 3위였습니다. 계속해서 강릉입니다. 강릉 하락 아파트 3위는 교동에 위치한 교동 현대 2차입니다. 1999년식 480세대 최고 15층. 입지의 경우 단지 주변으로 상권과 학원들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율곡초입니다. 교동현대 2차 31평의 전고점은 4억 6,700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3억 2천에 거래되면서 31.5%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고층 매물이 3억 5천에 나와 있으며 전세는 많지 않지만 3억 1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물수 역시 작년부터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강릉시 하락률 3위는 교동현대 2차였습니다. 다음은 2위입니다. 원주시 하락률 2위는 지정면 가곡리에 있는 원주 롯데캐슬 더퍼스트 2차입니다. 2018년에 입주하였으며 1116세대 최고 30층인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원주 기업도시에 위치한 아파트로 단지 주변으로 공원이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가까이 있으며 도서관도 단지 건너에 위치해 있습니다. 원주 롯데캐슬 더퍼스트 2차 25평의 거래 현황을 보면 과거 최고가는 3억 4,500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2억 2,800에 거래되면서 34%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호가 매물이 2억 1천부터 있으며 전세는 1억 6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변동폭이 있지만 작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원주 롯데캐슬 더퍼스트 2차가 원주시 하락률 2위였습니다. 계속해서 강릉시입니다. 강릉시 하락률 2위는 송정동에 위치한 강릉 아이파크입니다. 2019년에 입주하였으며 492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20층입니다. 앞서 소개한 강릉 송정 신원아침도시 옆에 위치한 단지입니다. 입지 역시 동일합니다. 강릉 아이파크 33평의 전고점은 6억 4,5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최근 실거래가는 4억 2천만 원으로 34.9% 하락하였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 매물이 4억 4천부터 있으며 전세는 3억 2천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변동폭이 있지만 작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강릉시 하락률 2위는 강릉 아이파크였습니다. 마지막 1위입니다. 원주시 하락률 1위는 반곡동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입니다. 2016년식 850세대, 아파트 최고층은 20층입니다. 원주 혁신도시에 위치한 아파트로 단지 바로 옆에 공원이 있는 공세권 아파트입니다. 혁신도시 초입에 위치해 있어 강릉 시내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초등학교가 멀리 있는 부분이 아쉽습니다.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34평의 과거 최고가는 5억 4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3억 4천에 거래되면서 37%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호가 매물이 3억 5천부터 있으며 전세는 2억 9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작년부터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원주시 아파트 하락률 1위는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이 차지하였습니다. 계속해서 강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강릉시 아파트 하락률 1위는 연곡면 영진리에 있는 부영사랑으로 3단지입니다. 2008년식 356세대 최고 15층. 입지의 경우 영진 해변이 바로 앞에 있어 바다 조망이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주변에 상권이 부족한 편이며 가장 가까운 초등학교도 차로 이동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부영사랑으로 3단지는 35평 단일형으로 과거 최고가는 4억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2억 3,600에 거래되면서 41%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가장 저렴한 매물이 2억 3천부터 있으며 전세는 1억 9천부터 있습니다. 매물량은 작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부영사랑으로 3단지가 강릉시 하락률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오늘은 원주 그리고 강릉시의 아파트 하락률 순위를 알아보았습니다. 원주와 강릉시는 강원도를 대표하는 도시로 강원도라는 이름은 두 곳의 앞글자를 따서 작명이 되었습니다. 두 도시 모두 수요 대비 많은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원주의 경우 2023년부터 과공급이 이루어지고 이는 26년까지 지속될 예정입니다. 강릉 역시 23년부터 26년까지 수요보다 많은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두 도시 모두 매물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지만 이를 받쳐줄 수요 역시 없는 상황입니다. 이는 매수 위지수와 거래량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릉과 원주의 급매리스트에서 눈에 띄는 두 개의 매물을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원주시에 있는 반곡 모아엘가 39평형입니다. 매물 가격은 4억으로 이는 KB시세 하위 평균가인 4억 500만 원보다 낮은 금액입니다. 다음은 강릉 입암 금호 어울림 46평형입니다. 급매로 올라온 매물 가격은 3억 7천만 원. 저층이긴 하지만 KB시세 하위 평균가인 4억보다 저렴한 금액입니다. 소개한 매물들은 원주, 강릉시 급매리스트에서 뽑아본 두 개 아파트 단지들입니다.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엑셀로 정리된 급매리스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동산 과학자였습니다.